사랑 때문에 왕후가 된 여인 장희빈. 하지만 그녀의 이름은 지금도 악녀로 불립니다. 궁녀 출신으로 숙종의 총애를 받아 중전이 된 것은 조선 역사상 유례없는 일이었죠. 그만큼 그녀는 뛰어난 미모와 재치, 그리고 정치 감각을 지녔습니다. 하지만 권력의 정점에서 그녀는 욕망에 휩싸였습니다. 정적을 몰아내고 인현왕후를 저주했다는 혐의로 결국 사약을 받고 생을 마감했죠. 그러나 일부 사관들은 말합니다. 그녀는 단지 정치 싸움의 희생양이었을 뿐이라고. 장희빈은 사랑과 야망 사이에서 끊임없이 갈등했으며 그 시대 여성으로서는 감히 도전하기 힘든 길을 걸었습니다. 권력에 도전한 여자, 장희빈. 그녀는 과연 야심가였을까요? 아니면 시대가 만든 비극의 주인공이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